사부대중께서는 앉은 채로 목탁에 맞춰 삼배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2천만 불자 여러분, 역사 속에 국가의 위기마다 항상 국민들의 곁을 지켜온 한국 불교가 누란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세계 속에서 국민들의 자긍심을 드높이고 있는 2000년 찬란한 민족의 전통문화가 홀대받고 있습니다. 조선조 말 목숨을 내놓고 천주교인들을 보듬어준 통합과 자비, 그리고 포용의 불교는 다종교 국가인 대한민국을 종교 간 분쟁이 없는 모범 국가의 토대를 제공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어디에서 불교계의 헌신에 대한 결과를 찾아볼 수 있습니까? 천진암과 주어사는 천주교 성지가 되었으며 국민의 편의를 위해 제공한 국립공원의 울타리는 수행 공간을 옥죄고 있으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다행히 누려야 할 권리는 지속적으로 침해받고 있습니다. 온전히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하기 위해 문화재 보호법으로 규정한 문화재 구역 입장료도 통행세로 치부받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과정의 중심에 정부가 있습니다. 기회는 불평등했고 과정도 불공정했으며 결과도 정의롭지 못했습니다. 전통문화를 보존 계승해야 할 정부가 종교 간 갈등의 원인을 제공하고 부추기고 책임을 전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스님들은 불조의 혜명을 바로 이어가기 위한 정법의 횃불을 드높이 지겨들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국 제방의 종교 편향 불교 왜곡 근절을 위한 스님들의 염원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불자 여러분, 오늘 우리 승가 공동체의 결집은 불교계만의 이익을 위함이 아니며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하고 수호하기 위함입니다.
편협하고 차별적인 사회를 향한 외침이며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파사현정의 몸부림입니다. 또한 종교 편향과 차별을 조장하는 분열의 세력에 준엄한 경책을 내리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사회에 드리워진 다름과 차별, 갈등과 분열이라는 검은 장막을 걷어내어 차별로 인한 사회적 갈등을 방지하고 정치 권력에 의한 종교 편향과 차별을 방지하기 위한 제도를 정비하여 상생과 화합, 통합의 거대한 물결을 이뤄내고자 합니다. 오늘 엄동설한의 추위에도 불구하고 한국 불교의 자주권 수호를 위하여 천리길도 마다하지 않고 수의 동참해 주신 원로 대덕 큰 스님들과 승가 공동체 여러분들과 함께 정진 또 정진하겠습니다. 불보살님의 자비 실력이 결집 대중 모두에게 항상해 주시고 대비원력이 성취되도록 찬란한 빛으로 현현해 주시기를 두 손 모아 경매 드리옵니다.